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향 가는 길 어떻게 좀 편하게 가셨나요? 기차 티켓팅에 실패하신 분들은 아마 꽉 막힌 고속도로 위를 지나왔을 텐데 하, 이럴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죠. 아, 진짜 날아서 가고 싶다. 땅 뚫고 가고 싶다. 이 상상해보기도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상이 곧 현실이 될 겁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스마트 도로로 교통체증이 사라지는 건 물론 스마트폰처럼 자동차를 업데이트할 수 있고요. 불과 이 년 뒤에는 하늘을 나는 카카오 드론 택시를 타게 될 수도 있어요. 아예 슈트를 입고 아이언맨처럼 날아다닐 수도 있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십오 분이면 가는 하이퍼루프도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가 일론 머스크보다 무려 사 년이나 앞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기에 더해 전 세계 어디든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는 지구와 우주를 넘나드는 로켓 운송수단까지 연구 중입니다. 믿기지 않는 영화 같은 이야기 과학으로 풀어 현실로 만들어 드릴 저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엑소고요. 오늘 곧 타게 될 수 있는 신기한 미래 운송수단 이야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가족 보는 건 좋은데 명절 때마다 꽉 막힌 고속도로는 스트레스죠. 저는 어릴 때 항상 뒷좌석에서 창문 밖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맨 앞에 있는 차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신호등, 횡단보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길 따라 쭉 가면 될 텐데 왜 막히는 거지? 오늘 이동수단에 대해 얘기하기 앞서서 이 교통체증을 과학으로 먼저 풀고 가볼게요. 이런 교통체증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한 연구가 있었어요. 이천팔 년 나고야대에서 진행한 일명 스기야마 실험인데요. 이백오십 미터의 원형 도로에 차량 스물두 대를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하고 전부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일정하게 달리게 한 거예요. 장애물도 신호등도 없는 원형 도로에 차들도 같은 속도로 달리니까 당연히 안 막히겠죠. 그런데 뜻밖의 결과가 벌어집니다. 차들의 속도가 미세하게 달라지더니 결국 정체가 생긴 거예요. 실험을 하던 중 한 차량의 속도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보다 느려지게 됐고, 그러자 뒤에 오던 차는 브레이크를 밟게 됩니다. 근데 또 그 브레이크 등을 본 바로 뒷차는 더 세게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해요. 이게 심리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앞차의 브레이크가 단순히 차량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인지 이 사고가 나서 그런 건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럼 처음에 느려진 차량은 왜 그랬던 걸까요? 실제 도로의 경우를 보면 갑작스러운 차선 변경이나 운전자의 부주의 때문도 있지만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터널 때문이라고 합니다. 터널을 들어갈 때 원래 밝았다가 갑자기 어두워지게 되잖아요. 이때 운전자는 입구에서 본능적으로 이 브레이크를 밟게 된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이 영동고속도로 가는 길목에 항상 이 터널을 들어갈 때만 막히고 나올 때면 뚫리는 기분이 든다고 하는데, 이게 기분 탓이 아니라 팩트라는 거죠.
혹시 백투더퓨처 보셨나요? 이 영화의 배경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 년대인데요. 우리도 영화처럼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 출퇴근길, 이 명절에 스트레스 없고 참 좋을 텐데 이거 이번 생에는 타볼 수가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어떻게 바뀔까요? 전 세계 많은 자동차 기업들이 열을 내면서 전기차, 수소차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환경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자동차 시스템 자체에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일종의 스마트폰처럼 바뀔 수 있는 건데요. 스마트폰의 소프트웨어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것처럼 전기차의 자율주행 기능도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할 수 있고요. 결국 이 완전 자율주행까지 가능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자동차들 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해지면 교통체증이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데요. 차들끼리 이 목적지나 이동 방향, 속도 등을 실시간으로 공유해서 이 최적의 루트를 찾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칠 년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열심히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 도로가 깔릴 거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도로 자체의 디바이스를 설치해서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파악하고 주행 중인 자동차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쓰고 있는 이 하이패스 기술도 스마트 도로의 기초적인 기술 중 하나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근데 이렇게 지상 말고 하늘을 나는 자동차 이런 건 진짜 안 나올까요? 영화에서나 봤던 이 기술도 하나 둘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우리가 잘 아는 이 드론이 운송수단과 결합된 형태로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드론 택시의 시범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드론 택시가 상용화되면 이 김포공항에서 강남까지 한 시간이나 걸리는 거리를 단 십 분 만에 갈 수 있게 될 거라고 해요. 이 기술은 이천이십오 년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년도 채 안 남은 거잖아요. 그때가 되면 카카오 택시 말고 급할 때 카카오 드론을 타고 다니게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드론이랑 헬리콥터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왜 드론이 헬기를 제치고 차세대 이동수단으로 각광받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연료 때문입니다. 헬기는 기름, 드론은 전기로 돌아가잖아요. 기름으로 헬기를 날게 하기 위해 출력을 주는 엔진은 아주 복잡하고 무겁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헬기에는 엔진을 여러 개 넣을 수 없습니다. 바꿔 말하면 프로펠러 날개를 한 개 이상 달 수 없는 거죠. 이에 비해 드론은 전기 모터를 쓰는데 이건 구조가 훨씬 단순하고 가벼워서 수십 개의 모터를 달 수 있어요. 이건 곧 수십 개의 프로펠러를 장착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이 한 개의 프로펠러를 가진 헬기에 비해 훨씬 안정적일 수밖에 없겠죠.
미래 이동수단 하면 빼먹을 수 없는 하이퍼루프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먼저 하이퍼루프가 얼마나 빠른지 설명해드리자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차는 일본의 제이아이 마글레브인데 자그마치 시속 육백삼 킬로미터의 속도를 낼 수 있어요. 근데 이 기차의 두 배 속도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하이퍼루프입니다. 어떻게 이 속도가 가능한 걸까요? Hypersonic, 초음속과 루프, 관 단어가 합쳐진 이름에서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하이퍼루프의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 음속에 가까운 속도를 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공기의 저항력, 그리고 바닥면과 바퀴의 마찰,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를 모두 제거하기 위해 첫 번째로 공기를 빼서 진공 상태의 관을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자기장을 활용해서 열차를 공중에 띄워버렸습니다. 마찰력을 최소화해 속도를 극대화시킨 거죠. 연료도 적게 드는데요. 처음 오 퍼센트 정도의 길이에서만 에너지를 투입하고 그 후에는 관성의 법칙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해요. 연료는 태양열이나 수소 같은 신재생 에너지가 쓰이게 될 거라고 합니다. 하이퍼루프가 상용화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십오 분이면 도착! 설날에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하이퍼루프가 일론머스크 때문에 유명해졌지만 우리나라가 일론 머스크보다 먼저 하이퍼루프 사업을 시작하고 있었다는 점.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삼 년 처음 하이퍼루프라는 용어를 꺼냈고 사업화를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보다 무려 사 년 빠른 이천구 년에 비슷한 개념의 하이퍼튜브 아이디어를 내고 사업화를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전북 새만금이 테스트 베드로 선정됐고 지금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나라 말고도 두바이, 사우디, 핀란드, 인도, 러시아 등 여러 국가에서 하이퍼루프를 연구 중인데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영국의 기업 버진이 사람을 태운 유인 주행 시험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장면, 서울은 우스워 보이는 이 엘에이의 러시아워, 정말 꽉꽉 막혔죠. 엘에이에 오래 산 일론 머스크도 교통체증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걸까요? 그가 하는 사업 중 상당수가 교통에 관련된 사업인데 하이퍼루프뿐만 아니라 초고속 지하 터널을 뚫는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육 년 보어링 컴퍼니를 설립했고 엘에이의 초고속 지하 터널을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지하 터널의 장점은 공간의 제약이 없고 날씨의 영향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하늘보다 더 큰 장점이 있는 거죠. 실제로 일정 거리의 지하 터널을 뚫어서 이 모의 주행을 해본 결과 첫 테스트에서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로 목적지에 도착했다고 해요. 최종 목표는 시속 이백사십일 킬로미터로 미국의 주요 도시들을 연결하는 거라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대표 사업인 스페이스엑스에서는 전 세계 어디든 한 시간 안에 이동할 수 있는 로켓 운송수단까지 연구 중입니다. 아예 로켓을 우주로 쏴버려서 먼 나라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지구와 우주를 넘나드는 운송수단까지 계획하고 있다고 해요. 이 로켓의 속도는 마하 이십오 정도인데 이 정도면 시속 이만 칠천 킬로미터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오십 초, 뉴욕에서 시드니까지 사십구 분 만에 도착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미래 이동수단은 바로 아이언맨처럼 하늘을 날 수 있는 슈트. 심지어 지금도 쓰이고 있는데요. 제트슈트 또는 제트팩이라는 이 기술은 사람의 몸에 몇 개의 소형 제트 엔진을 달아서 아주 빠른 속도로 단거리 지역을 이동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영국의 왕립 해병대에서 전투훈련용으로 도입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헬기나 자동차가 빠르게 진입하기 어려운 재난지역이나 응급상황에서 조난자를 구출할 때 아주 효과적으로 쓰일 거라고. 여러분, 오늘 소개한 기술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처음 아이디어가 나왔을 때만 해도 무슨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법한 기술을 개발한다고 난리냐, 당장 접어라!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외면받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어떻죠? 해가 거듭해 갈수록 점점 발전을 통해 상용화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터무니없어 보이는 상상도 이렇게 현실이 될 수 있어요. 영국의 미래학자 아서 클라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도로 발달한 과학기술은 마법과 구분할 수가 없다. 마법 같은 상상이 현실이 되는 이야기, 앞으로 과몰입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